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몬테리조니라고 하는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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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마이크로 소도시를 갈 건데요. 거기는 백 명 정도밖에 안 산다고 하고 지도에서 봤을 때도 딱 봐도 진짜 조그매요. 점처럼. 근데 제가 유튜브 보다가 홍진경 님이 거기 가신 거를 알고 뭔가 좀 흥미가 생기는 거예요. 안 그래도 제가 살고 있는 시에나에서 버스로 이십 분이면 오기 때문에 지금 역에서 내렸는데 딱 봐도 정말 시골이죠. 저기 보시면 성벽이 있는데 저 위에가 몬테리조니인 것 같아요. 아, 저렇게 성곽이 있을 줄은 몰랐어. 어쩐지 지도상에서 봤을 때도 그 딱 도시 경계가 명확하게 구분지어져 있더라고요. 저기 보이시죠? 이게 토스카나지. 진짜 제가 시에나 교환학생 오기 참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들. 진짜 찐 토스카나 그런 감성들을 맛봤을 때? 아, 진짜. 이 정도 시골은 정말 간만에 오는데 사실상 처음인 것 같아요. 교환 오고 나서는. 정말 제가 살고 있던 곳 바로 옆에 이런 아름다운 마을이 있었다는 게, 아, 괜히 아쉽네요. 진짜 한번 와볼걸. 이 작은 도시들만의 그런 소소한 감동이 있어요. 제가 알기로 그 홍진경 님도 여기 와서 감동받아서 <laughs> 우신 걸로 아는데 그게 너무 웃기긴 하. 근데 이유를 알 것 같다. 그 정도 감동이 있는 도시다. 여기에서 저 보이는 저 끝까지가 사실상 마을의 전부예요. 그 정도로 굉장히 작은 동네인데 그래도 조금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곳이어서 tourist office 뭐 그런 것도 있고 동네 한번 돌아본 다음에 레스토랑 가서 토스카나 전통 음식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
끼부리네. 아, 이 마을에 유일하게 딱 하나 있는 그 광장이 이건 것 같아요. 당연히 키안티 와인 파는 데도 있고. 여기가 광장입니다. 아, 물 있네? 이거 있는 줄 알았으면 물병 가져올걸. 교회인가? 되게 그 옛날에 마인크래프트 <laughs> 거기에서 나오는 주민들 마을 같은 느낌? 우물 있고 집 몇 채 있고 되게 소규모인데다가 진짜 토스카나 그 구릉 언덕 위에 뜬금없이 딱 있는? 벌써 마을의 끝까지 도달했어요. 중간에 고양이 때문에 다른 길로 샌 거 제외하면은 진짜 딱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성곽 위에도 걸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당연히 전부 다 가봐야겠죠. 일단은 밥을 먼저 먹어야겠다. 마을에 몇 개 없는 식당에 들어왔는데 그 토스카나 특유 벽화가 있는 거예요. 아, sì?
Water still sparkling water.
아, naturale. Sì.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사람이 저밖에 없는 것 같고요. 물론 저 뒤에도 공간이 있었어요. 아, 근데 너무 좋다. Pappardelle di cinghiale라는 멧돼지 파스타요. 토스카나가 멧돼지로 유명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냄새부터가 진짜 와, 살면서 멧돼지를 먹어본 적은 없어서 아닌가? 하여튼 기억에 나는 그런 케이스는 없고요. 진짜 맛있겠다. 빠빠르델레가 살짝 이 널찍한 면이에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토스카나에서 좀 전통적으로 생산하는 그런 파스타 종류고. <laughs> 너무 뜨겁다. 잠깐만.
밥 먹고 나서 너무 배불러가지고 그 살짝 그 너무 배부르면 기운이 없어지는 거 아시죠? 벤치에 그냥 멍하니 좀 앉아 있었어요. 어차피 몬테리조니에는 두 시간도 채 못 있는 그런 일정이었기 때문에, 버스 시간 때문에. 그래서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때우려고 하는데, 또 특이한 게 이 바닥면이 빗살 무늬로다가 턱이 있어요. 신기하죠? 그래서 여기는 아예 자동차 같은 그런 거 절대 못 지나다니는 도로인 것 같고, 미끄러지지 말라고 해놓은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의도한 거라는 거. 그래서 여기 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. 휴대폰 보면서 가다 보면은 진짜 넘어져요. 진짜 가을의 토스카나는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겨울이긴 한데 <laughs> 풍경은 영락없는 가을이죠. 다른 건 몰라도 이 풍경은 정말 한국 돌아가서도 잊지 못할 것 같은데, 사실상 몬테리조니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. 두 시간 반가량의 짧은 몬테리조니 탐방 이후에 시에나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데요. 여기는 중학교래요. 그리고 버스는 딱 한 대 다니는데 두 시 사십이 분 차가 토요일 막차. 어차피 학교도 안 열고 하니까 그런 거겠죠? 일요일에는 아예 차가 없고요.
네, 사바토 토요일은 두 시 사십이 분이 막차. 그래서 구 분 뒤에 오는 차를 만약에 못타면 살짝 곤란해지는 거죠. <laughs> 여름에 토스카나는 사실 기억이 잘 없어요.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제가 나중에 여름 성수기 때 이탈리아를 한 번 더 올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계절 때문에 남부를 제대로 둘러보지 못했고 시칠리아 섬도 꼭 가보고 싶었는데 아직 못 갔거든요. 사르데냐랑 시칠리아, 뭐 풀리아, 그리고 이제 남부에 이제 되게 유명한 그런 관광지들도 많은데 나폴리밖에 못 가봤어요. 이런 시골도 가끔 가다가 한 번씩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.